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짠! 이제 아기 체육관에 완벽 적응한 우리 채아공주. 아, 오늘은 에이, 밤에 아홉 시에 어제 자가지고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맘마 먹고 조금 먹고 자다가 남편이 오늘 일곱 시에 퇴근했거든요. 근데 여덟 시쯤 채아 일어날 것 같다고 기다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덟 시에 딱 여덟 시 오 분쯤 일어나가지고 아빠가 맘마 주고 트림 시켜주고 지금 일어났습니다. 쭌쭌쭌쭌쭌쭌. 이게 원래 채아 그 이 아기체육관 고리를 조금 더 늘려줬는데도 채아가 요 고리를 자꾸 입에 이렇게 가져가고 싶은데 이게 짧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더 많이 길게 연결해줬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길게 연결한 거를 아기체육관에서도 쓰고 아기체육관에서 있다가 채아가 안 울고 잘 있으면 조금 더 놀아줄 건데 그 newborn 그 트립트랩 있잖아요. 거기서도 이거를 있으면 좋아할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요. 채아야! 그리고 여전히 요거를, 요 거울을 가장 좋아하지만 <laughs> 자기 얼굴 보는 게 그렇게 좋은가 봐요. <laughs> 거울을 좋아하지만 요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밤에 홈캠으로 보고 하는데 채아가 자꾸만 요렇게 요런 자세를 하더라고요. 요런 자세? 뒤집으려고 하는 시, 그 시그널일까요? 그리고 요즘 남편이랑 침대를 바꿔줘야 되나 싶어요. 애기가 둥글둥글 구르고 싶은데 못 구르는 건가 싶어서. 그리고 지금 가습기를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물을 계속 충전해준다고 해야 되나? 보충을 해주는 가습기인데 잘 때는 채아랑 같이 방에서 자니까 방으로 옮기고 놀 때는 거실로 나와서 이렇게 사용 중인데 확실히 건조한 게 덜해가지고 채아가 코딱지가 꽤 있었는데 이것 때문인지 확실히 그게 줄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가습기를 처음 쏴보는데 왜 가습기를 써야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건조하면은 애기가 밤에 잠을 못 자요. 근데 저희가 이제 여러 개 알아보다가 요 가열식 가습기로 했는데 단점은 단 한 개였어요. 그 물을 계속 확인해주고 보충해줘야 된다는 거. 근데 그것도 이제 감수할 만큼 아직까지는 만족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필터가 없기 때문에 청소는 오히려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립트랩에 있잖아요. 이거에 이 고리는 처음 줘봤는데 확실히 이거 좋아하네요. 요거는 채아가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응? 그래서 여기에 있을 때는 보통 책을 많이 읽어주는데 그때 산 오디오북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 세 개 읽어줄 겁니다.
이제 딱 이거 읽고 조금 더 놀면 채아 잘 시간이에요. 음, 그리고 요즘 애가 말을 엄청 크게 해요. 이게 어! 이런 것처럼 갑자기 있다가 어! 어! 이런, 이런다니까요. 근데 그거를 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면 꼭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들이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이 되게 예쁘고 <laughs> 감성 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게 그 지금 이런 곰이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채아가 잘 보고 동물들이 나오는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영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 큐알을 찍으면은 여기서 노래가 나와요. 근데 노래 두 번 이렇게 추룩 빨리빨리 이렇게 후루룩 후루룩 지나가고, 그 다음은 이제 단어를 이렇게 단어라고 해야 되나? 문장! 문장을 이렇게 읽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아기가 볼 수 있도록 하더라고요. 그래서 채아는 이거 집중이 엄청, 일단 집중을, 책을, 책을 좋아해서 그런지 집중을 잘하고 좋아해요, 그림을. 그래서 이거 아주 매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거를 재생시켜주면 돼요. 어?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good night. 지금 오늘 채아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원더윅스인가 했더니 원더윅스 기간이더라고요. 어. 채아가 주먹고기를 이제 먹길래 치발기를 두 개를 미리 사놓은 게 있어서 했는데 거부당했습니다. 안 좋아해요. 주먹고기가 최고인가 봐요. 그리고 원래 채아가 기본 한 시간 낮잠은 무조건 자는 아기인데 오늘 삼십 분, 사십 분 자고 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계속 반복이에요. 일어나서 놀고 밥 먹고 주먹고기 냠냠. 어, 잘 때도 원래 졸리면 눕히면 바로 잤거든요. 채아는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근데 지금 오늘은 엄청 힘들어하네요. 드디어 채아가 깊게 자기 시작했어요. 지금 낮잠을 자는데 이제 깨면은 목욕을 해야 되고 지금 다섯 시 십사 분입니다. 근데 지금 남편이랑 같이 잠든 지 한 삼십 분 정도 지났고, 아니 채아가 원래, 어, 잠을 잘 자는데 어제부터 잠을 좀 못 자기 시작했고 오늘 또 토끼잠으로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자고 일어나가지고 그 밥 먹은 텀이 너무 잘 짧다 보니까 결국에는 놀고 결국에는 이제 먹고 놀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이렇게 하게 됐고, 지금 채아가 오늘, 오늘은 유독 그 맘마를 먹는데 그 젖병이 불편한 건지 젖꼭지가 불편한 건지 교체해야 되는 시기가 온 건지 아이가 먹으면서 계속 울더라고요. 근데 채아가 응가 때문에 불편했을 때 운 적은 있어도 먹다 울고 먹다 울고 이런 적은 없거든요. 근데 오늘은 남편이 맘마를 줄 때도 그렇고 제가 줄 때도 똑같이 항상 전 주는 양이고 주는 방법대로 먹, 먹는데 잘 못 먹고 계속 울고 양도 적고, 그래서 마지막 밥 먹을 때 그 목욕하고 나서 막수 때는 조금 교체를 해보려고요. 원래 S 사이즈를 썼는데 M으로 바꿔서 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채아가 지금 아직도 그 두피 각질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근데 제가, 근데 제가 보시면 요거 두 개를 썼었거든요. 이거는 올인원이어가지고 머리 샴푸도 하고 바디도 이걸로 했었는데 요걸로 해결이 안 돼서 요거를 했단 말이죠. 요거는 그 머리 감기 전에 아이한테 먼저 이렇게 뿌려놓고 오일, 오일 미스트라서 뿌려놓고 좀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샴푸를 통해서 샴푸로 이렇게 씻어주는 역할을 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일단 향이 조금 너무 안 좋았다고 해야 되나? 일단 제가 맡기에는 향이 별로 좋지는 않았고, 그리고 그 효과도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조금 그 이게 후기가 쿠팡에서 후기가 괜찮아가지고 샀는데 채아한테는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두 개로 해결이 안 돼서 또 알아보다가 요거를 샀습니다. 신생아 전용 부드러운 거품 제형 샴푸. 근데 요거는 제가 이제 오늘 막 택배가 와가지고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발 효과가 있기를. 채아가 머리가 각질이 뭐 보는 거는 괜찮은데 건조해 보여가지고 아플까봐 걱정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핫 간장, 이거는 hot chili shrimp 치킨이에요. 냄새가 대박입니다. 일단 비주얼 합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양념치킨 슈프림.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엄청 맵지는 않은데 중독성 있는 맛이에요.
저희 지금 스타필드 갑니다. 하남. 채아가 딱 깼어요. 도착 오 분을 남기고.
우리 강주.
애기 침대 봐.
어, 애기 침대도 보고 여기 오빠 보고 가자, 천천히. 맘마도 먹자, 이따가 채아야. 채아 옷 사러 가볼까요? 가보자.
임채아 어린이 응가를 포대기로 쌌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습니다.
아버지.
어디 오빠?
여기 저기 반대편.
쌍꺼풀이 있다고?
응.
혹시 쌍꺼풀이 보이시나요? 남편은, 남편은 쌍꺼풀이 없고, 아 있고 나는 없는데 채아는 과연 있을란가?
카메라로는 안 보여. 여기 왼쪽에 쌍꺼풀 있잖아.
아 왼쪽 왼쪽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여기도 있어.
있었으면 좋겠어 오빠?
응. 내 진정 됐어.
채아 진정됐어. 눈 떴어. 어제 채아가 조금 일찍 잠들었는데 오늘 열 시간 이십 분 정도 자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중간에 한번 깰 것 같아서 쪽쪽이를 물려줬더니 연장돼가지고 잠이 그 다음 푹 자더라고요. 예예예. 그래가지고 채아 지금 맘마 백팔십 먹고 응가도 하고 아 응가도 하고 잠깐 놀고 또 낮잠 잘 겁니다. 요거 좋아해요. 요거. 요거랑 그때 요거 두 개를 빌려왔었는데 장난감 그 도서관에서 요거를 훨씬 좋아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눌러줘도 크게 반응이 없어요. 요거 좋아해요. 요거. 그래서 터미타임 할 때도 요거 잘 씁니다. 다음에 가서도 빌려올 거예요. 요거. 채아. 마고. 지금 채아가 손을 너무 많이 이제 먹기 시작해가지고 요 치발기를 한번 줘보려고요. 다른 치발기는 채아가 그래도 이렇게 손잡이가 없어서 그런지 안, 아, 아예 관심이 없고 이걸 그나마 좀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손에 고정돼서 그런가?
이제 첫 번째 놀텀 끝나고 채아 잘 겁니다.
지금 채아 눈 밑에가 여기가 좀 빨갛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지금 바로 갈까 했는데 음, 점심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어, 두 시에 갈 겁니다. 갔다 오자, 채아야.
지금 채아 피부과 갔다 왔는데 다행히 다래끼 아니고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약은 안 발라도 된다고 하셨고 이게 심해졌다가 가라앉으면 괜찮은 거라고 하셔가지고 채아는 아침보다 확실히 좋아져서 진료만 보고 갑니다. 진료 볼 때도 얼마나 얌전히 있던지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공주. 그리고 채아 배꼽도 까매가지고 여쭤봤는데 아주 정상입니다, 정상. 그치? 그,
구백 원이면은 그 사람 뭐 먹고 살아?
아, 진료값이 구백 원이 나왔대요. 구백 원. 근데 여기 소아과 진짜 친절하셔가지고 집 근처라서 너무 좋은데 또 친절하시고 자세히 알려주셔서 진짜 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 그치, 오빠? 어이. 다음 병원은 이제 사 개월 접종 때 갑시다, 채아야.
어, 어, 그리고 그래서 오늘 하루가 어땠어? 아우, 기분 좋아.
지금 채아는 목욕하고 병원 갔다가 목욕하고 맘마 먹고 요 아기 체육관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 육 점 육 킬로그램더라고요. 벌써. 그래가지고 너무 또 이렇게 컸나 싶었던 날이랍니다. 아니, 오늘 병원에 갔는데 채아 그 눈 빨개진 게 다래끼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접촉성 피부염이라 이게 빨개졌다가 다시 가라앉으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다음 달에 예방접종이 있는데 혹시나 해서 예방접종이나 검진을 같이 받을 수 있나 여쭤봤는데 검진을 십이월 일일, 그러니까 매달 일 일에 선착순으로 원하는 날짜를 방문 접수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하세요. 그래서 그거 몰랐으면 채아 그 검진 못했을 뻔했어요. 다행히 오늘 병원 간 게 여러모로 잘한 것 같습니다. 어잉. 눈도 다행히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약 처방이나 뭐 바르는 약 이런 건 없었습니다. 아이, 아이 체육관도 이제 아주 잘합니다. 많이 커가지고. 거울 여전히 좋아합니다. 거울.